여기는
결국엔 여기까지 왔구나.
누구냐?
내 이름은 플루토다.
플루토?
그럼 이번 일을 꾸민 악당?
<laughs> 악당이라고? 너희들이 도대체 무엇을 근거로 선과 악을 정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는 제우스 때문에 어긋난 역사를 바로잡으려는 것뿐이다.
역사를 바로잡는다고?
그렇다. 먼 옛날 하데스 왕은 검은 태양의 힘을 가지고 있는 네메시스를 이용해 이 세상을 올바른 미래로 인도하려고 했었다.
올바른 미래가 대체 뭔데?
파괴의 신으로 변한 네메시스는 이 세상을 통째로 멸망의 구렁텅이로 빠뜨리려 했단 말이에요.
그런 게 어딜 봐서 올바른 미래라는 건데!
파괴의 신의 손에 멸망을 맞이하는 것이 세상의 운명이라면 그것이 바로 하데스 왕이 바라는 바지.
말도 안 돼. 세상을 멸망시키면 대체 뭐가 남는다는 거지?
아무것도 남지 않는다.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새로운 세상이 태어나지.
뭐라고?